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오늘은 라볶이를 해볼 거예요. 그냥 라볶이가 아니고 제가 오늘 스승의 날을 맞아서 전 선생님들 시간 스케줄에 맞춰서 학교를 다녀왔거든요. 고등학교를 가서 이제 선생님을 뵙고 왔는데 보시죠. 오늘은 스승의 날을 맞아서 고등학교 때 선생님을 13년 만에 찾아뵈려고 해요. 학교도 많이 변한 것 같고 선생님도 어떻게 계실지 설렘밖에 없네요. <laughs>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교에 왔습니다. 선생님이 저쪽 학교에 계시다고. 건물 여기 없었는데 생겼어요, 저기 뒤가. 일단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저 04년 졸업생 박희용입니다.
그런가?
그때 요리한다고.
희용이.
아, 네.
이제 기억난다.
아, 네, 안녕하세요. 잘 계셨어요? <laughs> 하나도 안 변하셨네요.
어이구, 이제 기억이 난다.
그대로시네요.
그런가?
<laughs> 아, 선생님도 그대로세요. <laughs> 저 학교 다닐 때 학교 생각이 나서 하나 선물.
뭔데, 그게?
칼이에요.
칼? 응? 네가 이렇게 좋은 선물 받는데 책이라도 한번 주겠다. 아이고.
아유, 고맙습니다.
선생님 생각인데 심심하게 읽어봐라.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잘 읽겠습니다. 네.
밥 먹으러 가자.
아, 식사요? 네.
저 사람 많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이랑 식사도 맛있게 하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되게 옛날 생각이 많이 나네요. 학교 다닐 때, 요리 처음 시작할 때. <laughs> 좋습니다. 요 근처에 맛있는 라볶이집이 있었는데 저 없어진 것 같아요. 그걸 꼭 먹어보고 싶었는데 여기가 그 라볶이집이었는데 바뀌었네요. 라볶이를 해갖고 먹어요. 그러면은 국물이 남잖아요. 밥 한 공기를 주시고 계란지단 한 잔 딱 주시는데 그 국물 비벼갖고 계란지단이랑 딱 쪄서 먹으면 진짜 최고였어요. 제가 직접 만들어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때 맛을 떠올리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라볶이가 생각이 나서 그때 맛을 떠올리면서 그 추억의 그 13년 전, 13년 전이 아니죠. 제가 고2, 고1 때 많이 먹었으니까 한 15년 된 레시피 혀로다가 이제 기억을 떠올리면서 최대한 흡사하게 만들어서 먹어볼 거예요. 자, 일단 재료가 간단해요. 그때 내가 봤을 때 별로 이렇게 특별히 막 이렇게 막 재료가 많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빨간 국물, 면, 떡도 안 들어가고 그냥 어묵 몇 개 끝. 일단은 그때 맛을 떠올려 볼게요. 자, 일단 육수가 필요할 것 같으니까 육수를 내볼게요. 뭐 이런 거 썰어갖고 이거 뭐 그냥 육수가 빨리 나오게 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썰어서 육수를 낼게요. 이렇게 해서 찬물에 바로 넣어주고, 어묵도 크게도 안 썰고 이렇게 많이 주지도 않으셨어. 그러니까 요런 크기의 어묵이 한 10개? <laughs> 요거 한 장으로다가 제가 볼 때는 아마 2인분이 나가지 않았었나. 요 정도면은 2인분 양. 요것도 어묵에다가 넣어서 요걸 육수를 쓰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라면은 안성탕면이었습니다. 그 왜 맞냐면 내가 이거를 봉투를 엄청 많이 봤거든. <laughs> 요거를 이렇게 반을 짜게 해서 쓰고, 당연히 스프도 제가 볼 때 이거는 라면 한 개 분량이잖아요. 스프를 절반을 썼을 거야. 그러니까 반 개를 쓰니까 4분의 1 정도 써야겠죠? 그리고 나머지는 고추장이랑 막 이런 맛이었어요. 자, 한 10분 이상 끓여가지고 국물이 약간 뽀얗게 나왔어요. 이제 이게 어묵이랑 무랑 이제 맛이 슬쩍 나온 거죠. 이제 요 정도. 어묵은 요 정도밖에 안 들어갔던 것 같은데 <laughs> 국물을 넣어주는데 라면만큼 들어가면은 안 되겠죠. 얘를 켜서 스프를 먼저 넣어보겠습니다. 제가 일단 제가 생각하고 있는 레시피는 요거에 한 4분의 1 정도.
그리 많지 않은 양. 지금 뭐 이만큼 나와 있으니까 뭐 4분의 1 정도 들어간 게 맞죠. 그러니까 둘이 오면은 라면 하나를 해줬던 것 같아. 그래서 안성탕면에는 스프 안에 약간의 그렇지 그렇지 뭐 이렇게 약간 건더기 비스무리한 게 뭐가 있어요. 이렇게 막 해조류 같은 것도 있고 뭐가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이거였어. 여기에 라볶이 면을 넣고 고추장 반 숟가락. 망해버린 게 너무 아쉽죠. 후배들에게 그 맛이 전달이 됐으면 했는데. 여기에 물엿을 또 물엿 한 숟가락. 근데 설탕에 비해서 물엿이 이렇게 달지가 않아요. 벌써 뭐가 나온다. 그죠? 이렇게 되면서 약간의 라면에서 전분이 나오면서 그게 영향을 받을 정도의 국물 양이거든. 그리고 국물이 조금 넉넉한 정도의 살짝 맛을 볼게요. 설탕이 더 들어가야 돼. 설탕 한 숟가락. 어묵이 이렇게 많지 않았는데. <laughs> 뭐 저는 이제 성인이니까 국물 맛을 살짝 보면, 오! 오늘 국물 농도가 처음이랑 달라요. 라면 같지가 않고 약간 농도가 있어서 거품이 이제 바로 없어지지 않죠. 자, 이 정도에서 딱 불을 꺼요. 그리고 접시에다 담아 주시죠. 이렇게 국물이 좀 흥건한 라볶이. 이 상태에서 이제 먹는 거죠. 여기서 먹으면은 국물이 되게 많이 남아요. 난 이 면보다 밥이 더 맛있어서 갔었거든요. 난다 난다. 어묵은 이런 거 5개 있어, 5개. 이게 익은 걸 익어서 뿌는 걸 생각 못했어. 5개 정도 들어갔었어. 맛있지. 초간단으로. 이게 약간 덜 익혀서 주거든. 좀 꼬들꼬들하게 먹어요. 근데 이거는 우리 취향이랑 크게 중요하지 않았어. 아주머니가 해주시는 이 취향이 그냥 맞게 먹는 거고, 꼬들꼬들한 거 자체도 이 라볶이의 맛이었거든.
여기 보시면 여기에 면 사이사이에 이렇게, 여기 미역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해조류거든요. 여기 보였던 게 기억이 나요. 근데 이게 이렇게 되는 거는 안성탕면이었다. 오늘 이걸 먹고 오고 싶었는데 라면을 이렇게 먹어서 이 정도 남잖아요? 국물이 이렇게 있단 말이죠. 여기서부터 하이라이트. 이 라볶이에 우리가 삶은 계란이나 먹어봤지 달걀 지단을 먹어본 적은 없지 않나요? 계란 하나를, 여긴 밑간도 안 했던 것 같아요. 되게 싱거운데 그 싱거운 자체의 계란 맛에 이 소스의 맛이 어우러져갖고 굉장히 맛있었던 기억이 있어요. 식용유로 해서 튀기는 듯한 지단 있잖아요. 그냥 이제 센 불에 후라이와 별 다를 게 없는 형태의 지단. 그리고 바쁘시니까 이걸 완벽히 다 섞지도 못해. 그래갖고 지단을 했는데 노란 부분, 흰 부분이 막 있는 거죠. 여기에 부어서 이걸 그냥 최대한 얇게 그냥 돌리는 거죠. 지단이라기보다 후라이 느낌의 약간 이런 계란 하나를 요거를 이렇게 해서 그냥 한번 뒤집어 줍니다. 이렇게 딱. 그러면 계란이 막 이렇게 막 부풀어 부풀어 막 살짝 계란 이렇게 되고 밥을 딱 해서 이거 반 정도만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오늘은 국물 이렇게 끼얹어서 4분의 3. 이게 또 이제 비율이 중요하거든요. 이거야, 이거 지금이야, 지금. <laughs> 딱 이렇게 된 밥에 계란 지단 이렇게 싹 올려주셨단 말이지. 그러면은 우리는 숟가락 젓가락으로다가 이렇게 찢어. 추억 돋네요 진짜. 요래가지고 이제 먹는데 아직 계란이 덜 썰어졌을 때 한 번씩 꼭 치고 나와요. 큰 계란 하나를 습득하기 위해서.
와, 학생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맛이에요. 대박이야. 여기 얼마? 1,500원이었다. 물가를 계산해도 그때 김밥이 1,000원일 때였으니까 그럼 50% 인상을 했다 쳐도 2,500원이 채 안 되는, 지금 가격으로 치면. 이 얼마나 살기 좋은 세상이었습니까? 요런 거. 아직 채 떨어지지 않은 거, 요런 거 먹으려고 꼭 먼저 숟가락을 드는 애들이 있었어. 찍고 있는 중에. 맛있죠. 보통 맵단을 좋아하시거나 짠단을 좋아하시거나 번갈아가면서 먹는 거 좋잖아요. 맵단짠이 다 있어. 거기에 탄수화물 고소함, 단백질의 고소함, 어떻게 할 거야? 가장 접하기 쉬운 음식이었지만 가장 완벽한 음식이었죠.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